2026 현대 그랜저 럭셔리 세단의 새로운 기준, 품격과 기술, 그리고 감성의 완벽한 조화로 다시 태어나다. 2026 현대 그랜저는 대한민국 럭셔리 세단의 상징이자 오랜 세월 동안 세단의 품격을 대표해온 모델이다. 이번 신형 그랜저는 단순한 디자인 변경을 넘어 완전히 새로운 플랫폼과 첨단 기술로 무장하며 프리미엄 감성의 절정을 보여준다. 기존 모델보다 더욱 고급스러운 비율, 정교한 디테일, 그리고 디지털화된 실내는 운전자의 감각을 자극한다. 현대차는 이번 2026년형 그랜저를 통해 전통적인 세단의 우아함과 미래 지향적인 혁신을 완벽하게 융합시켰다. 외관, 디자인은 한눈에 봐도 플래그십이라는 느낌을 강하게 준다. 긴 휠베이스와 낮은 roofline, 그리고 수평으로 길게 뻗은 LED lighting signature가 압도적인 존재감을 만든다. 전면부는 세련된 parametric shield 그릴과 슬림한 daytime running light가 결합되어 미래형 세단의 정체성을 보여준다. 그릴은 공기역학적 설계로 냉각 효율을 높이면서도 미학적으로 완벽한 균형을 이룬다. 측면부는 유려한 캐릭터 라인과 크롬 가니쉬가 조화를 이루며 차체의 길이를 강조한다. 후면부에는 H자형 full LED tail lamp가 적용되어 현대차의 아이코닉한 디자인 언어를 재해석했다. 20인치 다이아몬드 컷 휠은 차량의 웅장함을 극대화시키며 전체적으로 고급스러움과 미래적인 감각이 조화를 이룬다. 실내에 들어서면 2026 그랜저는 디지털 럭셔리 라운지라는 말이 어울린다. 실내는 완전히 새롭게 설계된 대시보드와 27인치 panoramic wide 디스플레이가 중심을 이룬다. 모든 조작 버튼은 터치식으로 바뀌었으며 디지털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매끄럽게 통합되어 운전자에게 미래적인 조작감을 제공한다. 고급 나파 가죽, 천연 원목 trim, ambient light, 그리고 무광 메탈 포인트가 어우러져 최고급 세단의 품격을 자랑한다. 또한 VIP 라운지 시트라 불리는 E열은 항공기 비즈니스 클래스 수준의 편안함을 제공한다. 전동 리클라이너 기능, 독립식 터치 컨트롤, 냉난방 시트, 그리고 전용 발 받침대까지 갖추었다. 실내 컬러는 super white, deep navy, mocha brown 등으로 구성되어 개인의 취향에 맞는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다. 특히 소음 차단 기술이 대폭 개선되어 정숙성 면에서 벤츠 S클래스와 BMW 5 시리즈를 능가한다는 평가를 받는다.
퍼포먼스 측면에서도 2026 그랜저는 완벽한 진화를 이뤘다. 기본 모델은 2.5리터 스마트 스트림 GDI 엔진을 탑재해 210마력의 출력을 발휘하며 상위 트림에서는 3.5리터 V6 엔진이 300마력 이상의 강력한 힘을 제공한다. 또한 효율성과 친환경성을 겸비한 하이브리드 모델도 출시되어 도심 주행에서도 조용하고 부드러운 드라이빙을 즐길 수 있다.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1.6리터 터보 엔진과 전기 모터의 조합으로 230마력 수준의 출력을 내며 복합 연비는 18km에 달한다. 주행 감각은 프리미엄 세단의 본질을 제대로 보여준다. 전자제어 서스펜션 ECS는 노면 상태를 실시간으로 감지해 최적의 승차감을 유지하며 스티어링 반응 또한 한층 정교해졌다. 가속 응답성은 빠르면서도 부드럽고 코너링 시 안정감이 탁월하다. 새롭게 적용된 AWD 시스템은 노면 상황에 따라 구동력을 자동 배분해 주행 안정성을 극대화한다. 또한 제로백 0 100km는 약 6.5초로 동급 최고 수준의 가속력을 자랑한다. 안전사양은 그야말로 플래그십에 걸맞은 수준이다. 현대차의 최신 스마트 센스 3.0 시스템이 기본 탑재되어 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HDA2, 전방 충돌 방지 보조 FCA, 차로 유지 보조 LFA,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RSPA 등 첨단 기능이 대거 포함되었다. 특히 AI 기반 운전자 모니터링 시스템은 졸음운전이나 부주의한 행동을 감지해 경고를 제공하며 사고 가능성을 크게 줄인다. 또한 충돌 시 승객의 충격을 최소화하는 다중 에어백 시스템과 초고장력 강판 구조를 적용해 안전성을 극대화했다. 시장 포지션을 살펴보면 2026 그랜저는 국산 프리미엄 세단 시장의 절대 강자 자리를 더욱 공고히 할 전망이다. 경쟁 모델로는 기아 K9, 제네시스 G80, 그리고 수입 브랜드의 BMW 5 시리즈, 벤츠 E클래스가 있지만 그랜저는 이들보다 합리적인 가격에 우수한 품질과 첨단 기술을 제공한다. 특히 젊은 소비층에서도 고급스러움과 기술적 감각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모델로 인식되며 중장년층뿐 아니라 30, 40대 프리미엄 세단 수요층까지 폭넓게 공략할 것으로 보인다. 현대차는 이번 신형 그랜저를 통해 국산 럭셔리 세단의 정점이라는 브랜드 이미지를 한층 강화했다. 2026 그랜저는 단순히 이동수단이 아닌 운전자에게 명품 경험을 선사하는 프리미엄 오브젝트다. 디지털 혁신, 감각적인 디자인, 그리고 정숙한 퍼포먼스가 어우러져 매일의 주행을 특별하게 만든다. 과거의 그랜저가 성공의 상징이었다면 이제 2026 그랜저는 진정한 품격의 완성을 의미한다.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현대자동차의 비전이 이 모델 안에 집약되어 있다. 2026 현대 그랜저는 럭셔리 세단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며 한국은 물론 글로벌 시장에서도 K-프리미엄의 위상을 높여줄 주인공으로 기대된다. 혁신, 품격, 그리고 완벽함. 2026 그랜저. 이제 럭셔리의 기준이 바뀐다.